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퀄리타스 반도체인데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퀄리타스 반도체 제가 지금 이때부터 지금 매집봉 떴다고 계속 지속적으로 리뷰해드리고 있죠. 계속 윗꼬리 달면서 물량 체크하고 있죠. 우리 세력들 금요일날 심지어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윗꼬리를 달아줬어요. 저번에 어떤 주주님이 문자로 무슨 유상증자한 걸로 영상을 찍고 있냐고 하셨는데, 주주님 앞전에 그 유증에 대한 건 이미 하락이 나왔잖아요. 이게 유증했다고 계속적으로 하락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늘 유상증자 결정에 관한 건도 또 나와줬어요. 신주 상장일이 이 지금 올해 한 팔월 초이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상황을 또 봐야 하고, 그리고 십 일 날 기업 설명회를 개최한다고 또 공시를 했죠. 이거는 또 제가 따로 리뷰를 해드릴게요. 금요일 날 또 재료가 나와줬어요. 우리 퀄리타스 반도체가 이 나노미터 공정 자율주행 및 인공지능 칩 설계에서 사용 가능한 솔루션을 개발을 했다고 나왔죠. 이 표준 규격을 준수하는 솔루션을 개발한 게 세계 처음이고, 우리 퀄리타스 반도체의 이번 지적 재산권 솔루션은 이 고성능의 에이아이 칩과 이 자율주행용 칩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고급 기술로 이 자동차용 반도체 부분에 대한 수요 증가에 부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주가가 왜 오르죠? 이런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예요. 기사 안에 세계 최초라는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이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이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오월 윤정이팀 가족방 오월 삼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이 엘에스 마린솔루션이 현재 한 달 만에 팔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이며 아직도 홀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정확히 한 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는데요. 이제 유월달, 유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우리 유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복구할 수 있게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일 차 시세가 약 백이십 퍼센트 정도 나와준 상태고, 현재 이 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이백십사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현재 일 차 파동 이후에 그렇다 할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족 조정을 끝낸 후 이 차 시세 출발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죠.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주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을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거의 구십 퍼센트 차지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니고요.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합니다. 시총 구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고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엔비디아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엔 소문이 파다한 종목인데요. 현재 삼천억 원대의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기술협약 체결까지 완료된 상태예요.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요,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이 폭등 직전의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요. 우리 가족분들 제발 다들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종목을 오픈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거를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세력들이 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 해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입이 아프게 마르고 닳도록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바닥에서 지속적으로 재료와 뭐 상승 모멘텀이 발생을 하는 게 이제 바닥에서 추세 전환을 한번 해볼까 하면서 이슈가 뿅 하고 나온다고 했죠.
이 구간대, 이 구간대 갭하락한 부분 제가 분명히 잡아먹으러 갈 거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주봉인데요. 주봉으로 보시면 현재 우리 퀄리타스 반도체 고점 높여가면서 지속적으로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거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거, 향후 주가가 어떻게 돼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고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타점, 타이밍이죠. 이 부분에서 수익률이 크게 나기 때문인데 이거를 정의가 제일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퀄리타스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대응 보고서 준비해놨으니까요. 미리 받아보시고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보고서 안에 보시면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정의가 정리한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과 이 세력들의 이 평균 단가, 그리고 이런 구간별 시나리오와 그리고 매수가와 그리고 고점에 팔 수 있는 매도가까지 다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받아보시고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주주님들은 제가 우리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도 같이 넣어드릴 테니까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퀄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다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팀 가족발 계신 우리 주주분들 이 정의 매매 수익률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같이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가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십오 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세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십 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열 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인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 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